아이고, 오래간만이야, 오래간만이야. 아이고, 잘들 지냈어요?
네.
<laughs> 나는 양락이야, 양락, 최양락이야.
네.
옷 이게 저 괜찮지 않아요? <laughs>
네. 근데 평소 안 입으시던 옷을.
아 이게 저, 아이 뭐 한글 컨셉이래.
한글이, 한글이 아니야?
어, 한글 컨셉. 참석 비용 같은 건 없고 그냥 요거 하나 선물 받은 거예요. 어, 어. 진짜로. 어.
머리도
머리는 또 내 나이에 사실 육십이 넘었는데 이렇게 깜찍한 스타일은 대한민국에 뭐 세 명 이상은 없는 걸로 내가 알고 있지. 자꾸 갈라져요 이게. 잘 됐어?
네. 아니 근데 왜 저희
응. 아, 보고 싶어서 그랬는데 사실 기가 막힌 예능 아이템을 생각해냈어.
하필 근데 저희를.
아니 지금 달라하는 사람도 많은데 또 나의 개그 코드를 또 이해해 줄 것 같아서 부른 거지. 옛날에 우리 꽁트 내로운 십오 시 어시시야 샤샤샤 알까기 알까기 네? 오, 그 내 아이템이야. 최양락 아, 내 나이에 포장마차 정도는 못 하겠느냐 이 얘기지. 포장마차지 포장마차. 어, 요즘 제일 흔하게 뭐 대박 대박 그러네. 대박까지는 아니어도 준 대박. 응. 거의 대박. 응. 거의 대박입니다. 어? 대박 낌새. 응. 이런 정도. 어. 이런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러면 두 분이서만 운영.
아니야 아니야. 아이돌. 똘똘한 아이돌 아이 뭐 한 두 명 정도. 너무 많을 필요도 없어.
아, 다 얘기해 놓으신 거예요?
아이돌을 내가 어떻게 하니?
그 부분이 제일 어려울 것
내 입장에서 아이돌은 에이치오티가 아이돌인데 이미 다 중년이 됐는데. 재밌겠지?
아이돌도 일단 허락을 받아야 <laughs> 뭘
<laughs> 아니야.
진행을 해도 해야.
솔직히 뭐 장소 이런 것도 저희가 다 섭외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현숙 언니 허락 받았다 연락 오면 저희가 아이돌 섭외 들어가요.
그... <laughs> 아, 아이돌 섭외가 어렵구나. 그럴 수 있어.
쓸쓸히 가시는 뒷모습도
어, 쓸쓸히 가. 응. 아이고.
그쪽을 먼저 허락 받고 오셔서
일동 주목! 정식 오픈을 시작한다. 누르고. 아! 깐죽포차! 와! 잼병이구나. <laughs> 네 앞에. 어, 이거, 이거.
예, 이거.
양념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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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지나가란 비가 아닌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얼마!
아, 야, 비가.
아, 비가 많이 오네요.
예, 제가 딱. 아이고. 저기, 저기라서 어떻게 하면 좋냐?
물기 없는지 확인하고 닦긴 했는데 아, 괜찮습니다. 한번 확인하고 괜찮아요? 네. 아, 그럼 그냥 바닥에 앉으세요. 남편분이 저 좋아한다고 거짓말이었어요? 저 좋아하면 저랑 결혼하지 왜 여기랑 결혼해?
야, 비가 그쳤으니까 손님 테이블 다시 옮기자.
선배님들 일어나셨어요? 잘 주무셨어요?
아이고, 우리 지애 잘 잤어?
아,
어. 하루 사이에 기운이 없어 보이네.
아니에요. 살이 좀 빠졌나요, 하루 사이에?
어? 그 사이에 아주 홀쭉해졌네.
뭐야?
이게 뭐야 다?
제가 만들었어요.
이야, 너 진짜
드시라고.
어머머머머, 아이고 세상에.
일어나시기 전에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음! 너무 예쁜데?
부지런하다. 지금 여덟 시도 안 됐는데.
어, 여덟 시도 안 됐네.
아유.
진짜 부지런하네.
응?
야, 이거 토끼 깎기로 이렇게 가, 사과까지 깎고.
에.
그 어렵다는 토끼 깎기.
야,
이야.
선배님들 차 드세요? 커피 드세요?
난 커피 아메리카노 스타일.
난 아무거나 좋아. 아유.
커피가 다 떨어져가지고
응.
어.
차밖에 없는데 괜찮을까요?
괜찮아, 괜찮아.
그럼 뭘 드실까요? 왜 물어봤어?
난 차,
죄송해요.
난 차 좋아해.
수국차.
아, 수국차 좋다.
괜찮죠?
근데 수국차밖에 없는 것 같아, 여기.
야, 수국차. 지혜가,
근데 상준이는 어디 가? 상준아! 상준아!
아유, 기차 한 통을 삶아 먹었나 아주.
이, 이, 이놈의 뻔뻔 소리.
아, good morning.
부르셨어요? 어, 아니, 아니, 잘 일어나셨습니다.
어,
어, 그건 상준,
안녕 주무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어.
어, 어, 뭐 하여튼 잘
어.
안녕하세요.
잤는데. 앉아.
지혜가 다 했대.
예? 앉아. 부담스러우니까 앉아.
오빠, 내일 아침은 오빠가 하는 걸로.
Morning, morning, morning.
아, 이거를 혼자 다 했다고요?
너무 좋죠.
응.
이걸 다 했어.
지애야, 미안한데 나 아침에 무조건 밥 먹어야 돼.
와.
나가서 네가 사쳐 먹고 와, 그냥.
<laughs> 이게 아, 민망해서 민망해서.
Oh my God. 여기
아니, 그 나 깨워서 같이 하지 왜 혼자 있어?
어?
오빠 뜨거워, 뜨거워. 여기죠.
아유, 지는 또 밥, 밥 아니면 안 먹는데.
냅둬 냅둬 냅둬.
아, 어떻게,
아니 아니 아니.
아유, 여기 오면 이 나라 법을 따르는
아, 민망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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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저렇게 뻔뻔스러울 수가 있어?
거야.
민망해서요. 예.
근데
상전이야, 니가?
상준입니다.
당신이 막 야단을 치는데 내가 옆에서 가만히 듣고 있으니까
내가 상전이냐니까 상준이래잖아.
저 상준, 준입니다.
어? 그래, 나 참.
준, 준.
너 귀도 안 들리냐?
너 그게 웃긴다고 생각해?
아, 웃기는 게 아니라.
웃겨, 인마, 그게.
아, 그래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진짜 웃긴다, 그거는.
드시면서 말했어.
너무 조용히 이게 부엌에 소, 소리도 안 나게 해가지고 소리가 났으면 제가 나와서 도와줬을 것
그러니까 얘는 된 거야.
우선 먹어.
같은데.
아,
딱 입고 살아.
그러니까요.
음, 음, 진짜 맛있다.
어떠세요?
맛있어?
음, 꿀맛이야, 꿀맛. 여기다 꿀을 집어넣은 것 같은데, 진짜.
음,
음, 음,
음, 맛있다.
아,
잘한다.
음.
맛있어요. 괜찮아요? 아, 다행이다.
응, 요리 진짜 잘한다. 그래, 이렇게 요리 잘하는 여자를 만나야 돼.
그러니까
나도 요리 잘하잖아.
그냥.
최양락 씨도 나 만나서 처음에 오십구 킬로그램였어.
음. 음.
지금 몇 킬로지?
팔십오 킬로그램.
응?
애기가 하나 더 들어가, 한 사람이 하나 더 들어가 있는 거야.
근데 죄송한데 이런 얘기 그렇지만 이렇게 같이 이렇게 아침 식사를 처음 하는 거잖아요.
응, 응.
가족끼리 모여 있는데 큰 강아지 한 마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큰 강아지 한 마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머리가 너무 이래가지고 약간 외, 외국에서 아니 그러니까 제가 죄송해요.
내가
아니 외국에서 아니 외국에서 그 있잖아 거실 돌아다니는 큰 강아지 있잖아요.
강아지? 이런.
그게
야, 유지야, 네가 보기에는 내가 강아지 같이 보이냐?
약간 머리 머리가
너무 귀여우세요.
오늘
머리가 그러니까 뭐, 뭐 뭔가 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뭔가 큰 개가 소파에 앉아서 사람 사람처럼 이렇게 먹는 것 같아.
개 같다는 얘기 아니야, 나보고? 내가 개야?
근데 진짜 보니까 그렇다. 강아지 같아. 머리도 진짜 촌빨
안경도 또 그런 거 안경도 그런 걸 써가지고
당신도 남의 얘기 할 필요 없어. 본인이 언제 밥도 못 하잖아 지금.
선배님도 저처럼 아무것도 못 하시는.
네가 이걸 하라는 게 아니라 유지애는 조용히
예.
그 쉽게
자기 할 일을 하고 티내지도 않잖아.
네.
네가 설사 했었으면 난리 났을 거야.
근데
그죠.
티내는 스타일, 조용히.
아니 그러니까 지애 같은 스타일을 만나라고.
그럼.
지애한테 그럼 고백 한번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
음, 뭔데, 오빠?
그 사이에 그 사이에 눈이 맞았구만.
참.
선배님도 좀 잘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
너무 미안해서.
아, 나 가, 난 고백하면 가슴이 철렁해.
응, 응.
그러니까 미안해서 고백해도 돼?
뭐예요? 빨리 말해봐.
응,
말해, 말해.
미안해서. 아까 아까 만든 건 되게 이쁘게 잘 됐었는데.
그러니까 아까 거랑 다르게 안 돼.
반죽이?
이게 흘러내려, 안으로, 물.
봐봐. 내가 섞어 더 섞어볼게. 내가 많이 섞어볼게. 그거 하고 있어.
아니야, 이건 누가
물고.
왜 그럴까?
어? 여기 홍합탕 하나씩.
양이 홍합 홍합탕이 이거 하나씩 뜨뜻하게 추우니까 아, 이거 제가 따드릴게요.
괜찮아.
뭐 지애한테 제일 좀 미안할 것 같아서 지금 상황이 왜냐면 아침도 이렇게 좀 혼자 이렇게 준비해 줬는데
어, 지애한테? 어, 어.
뭐야?
제가 사실 지금 조금
어.
지인 결혼식에 좀 가봐야 돼서 오늘 지인 결혼식에 좀 가봐야 돼서 오늘
어. 지인 결혼식? 본인 결혼식이 아니라?
웃기려고 하지 말고 진짜로.
진짜 솔직히 말해봐요. 나 가슴이 철렁거려.
진짜로 이게 제가 일 년 전부터 제 친한 동생이 결혼한다고 동료 개그맨들한테 부탁을 해볼까도 생각해봤는데 저가 아니면 의미가 없다고 해가지고
응.
그래, 그러면 갔다 와. 응, 갔다 와.
네, 아 고맙습니다.
갔다 오는데.
어디가?
뭐 선물 준비하려나 보다.
뭐야?
몽둥이 아니야?
뭔 소리야 또.
몽둥이.
으차!
뭐, 어, 뭐예요?
뭐야?
아유. 오늘 주 메뉴가 뭐야?
해물탕도 있고 감자전 있고.
응. 감자전?
어.
감자 어느 정도 필요해?
서너 개를 까야지만 한 판이 나와. 한 박스는 해야 이삼십 장은 만들지 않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거 네 몫이야. 이 갔다 오면서 갈 땐 까고 올 땐 갈아.
이것만 하면 된다고 하면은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다 깎고 갈아서 이렇게 오도록 할게요.
까와. 어. 깨끗한 봉지에다가 깎아서 갖고 와. 응.
여기 도착했을 때 바로 감자전을 해서 손님한테 이렇게 내놓을 수 있을 정도로.
응, 응.
그러면 몇 시쯤에 도착할 거야?
다섯 시에는 제가 올게요.
다섯 시까지?
다섯 시?
그럼
예, 다섯 시까지는
약속 지켜라.
기다리고 있을게.
예,
조심히 가세요.
어.
다섯 시까지는 올게요.
차 조심하고.
어, 운전 조심하고.
예, 예.
안전운전.
그러면 상준이 이제 오후 다섯 시에 온다고 그랬으니까 일단 요 앞에 산이 무슨 산이라고 그랬지?
횡하다.
발왕산?
발왕산. 어.
네네.
그 명산이니까 우리가 딱 가서 정기를 받자고.
아, 네네.
지금 산이 문제가 아니야. 빨리 메뉴 개발도 해야 되고 음식 준비해야 돼.
응. 그러니까 산 가면서 또 생각해봐. 오케이.
하고 계십니다. 감 잡았! 이게 지금 고속도로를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이게 지금 이게 많습니다. 이게 적은 게 아니에요. 지금. 일단은 빨리 감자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케이블카가 우리나라에서 최장 길이의 케이블카래요.
와, 제일 길구나. 와, 드디어 출발. 케이블카를 타러 가자.
야, 나 이거 몇십 년 만에 타보는 것 같은데?
진짜 오랜만에 타봐요.
음, 음.
옛날에 남산, 남산에 갈 때 한 번 타보고.
어? 두 분이서 가셨어요?
아니, 다른 남자친구랑.
다른, 다른 남자?
아유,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
<laughs> 아,
타자.
저 먼저 타볼게요.
오케이. 어? 와.
탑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진짜 멋있다.
야!
어?
와우.
와, 와, 갑자기, 와, 갑자기 속도가 왜, 왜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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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비행기가 막 이륙할 때 막 이렇게 올라가잖아.
어, 어, 야, 속도가
그럴 때 그 느낌이야.
그러니까요.
있구나. 어우, 야, 나무가, 와, 이렇게 커.
야, 와. 이거를 한 번도 안 타보고 죽을 뻔했잖아. 여기를 안 왔으면.
그렇지.
그게 너무 행복해. 어? 지애는 그래도 일찍 이른 나이에 오니까 행복한 거야 더.
음.
또 다음에 남자친구랑 와도 좋잖아.
아, 그럼요.
타봤다는 그 경험이 있으니까.
맞아. 내가 설명하면서.
그래. 어, 그때 최양락 팽현숙 아줌마랑 왔다 그러면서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어우, 저 산 좀 봐. 풍차 다 보인다 이제.
그러니까 풍차가 너무
강원도 일대가 다 보이네.
선배님들 우리 찍어서 상준 오빠한테 자랑해요.
당일날도 아니에요. 한 이틀 있다. 응. 그렇지.
그래 그래. 상준이한테 보내자. 응.
하나, 둘, 셋. 됐다. 어, 너무 잘 나왔다. 오빠, 아, 전화 받았다.
어! 상준아! 우리 여기 어디게?
골프 쳐요?
우리 케이블카 탔다!
아니 잠깐만. 케이블 탈, 탈 시간에 감자 깎는 게 낫지 않아요?
감자도 지금 깎고 있어. 한번 깎은 거 보여줘봐.
어머, 깎게 가라.
깎고 있어?
오!
<laughs> 야, 많이 깎았다.
많이 깎았다.
내가 그러한 면, 성실한 면, 어, 인간 됨됨이 그걸 내가 최고로 치는 거야.
와, 다 깎았어. 상준이가 착하다.
야, 눈을 왜 그렇게 뜨고 있어?
야, 이
야, 무서워.
쑥스럽다 이거지.
그래, 잘 갔다 와.
알겠어요.
와, 와, 와. 정상이다.
천천히 갔다. 어, 우리 왔다.
어, 와, 정, 어, 야.
왔어, 왔어.
오빠 안녕.
어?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 온 거야?
와,
와, 진짜 좋다. 와.
야,
도착!
오!
올라온 거예요. 지금 발왕산
그렇지.
최, 최정상으로.
꼭대기.
정상인 거지?
발왕산이 해발 천사백오십팔 미터로 대한민국에서 열두 번째로 높대.
와.
좋다. 어?
어, 여기 그 겨울연가 촬영장인가
겨울연가 여기서 찍었나
어.
봐요.
보다.
선배님들, 약간 이거 포즈 지으면서 그때 그
어.
대사, 대사.
명대사 하나 해주시면 제가 똑같이 찍어드릴게요.
잠깐만.
머리 비싸.
<laughs> 레디 액션!
선당아, 나 사랑해.
널 사랑할 남자가 어디 있겠니? 너는 교양이 부족해. <laughs> 일로 와. 내가 죽어.
<laughs> 우린 안 돼.
야, 공부를 해야지.
아, 그래, 맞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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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따 저녁에.
여기, 여기, 여기 저, 저희 이따가 어, 저녁에 예, 깐죽포차인데 워터파크 옆에.
<laughs> 이따 저녁에 포장마차인데 워터파크 앞에 있어요.
이것도 놀러 오세요.
예, 예. 그냥 드시고 싶은 거.
맛있는 거 드릴게.
응. 여기. 어. 엄마 줘, 엄마 아빠 줘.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야, 저기서 사진 찍는 데 있다.
와, 너무
야, 여기.
와,
와.
예쁘다.
여긴 하늘하고 땅하고 이렇게 붙은 것 같아.
어, 어.
스카이워크예요.
와, 야, 인간의 힘이 위대하다.
야.
이렇게 어떻게 이런 걸 줬지?
너무 재밌다.
아, 여기서 더, 더 올라가는 거야, 지금?
아, 무서워.
어, 끝이 없다. 어, 어이구, 어이구.
아, 근데 내가 무서워할 때가 아니라 저기 음식을 그걸 빈대떡도 잘 돼야 되는데 어제 빈대떡이 망쳐가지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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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다, 다 왔다.
어, 비 오나 봐.
아, 와, 어.
우와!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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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님들 여기가 그 평창 동계올림픽
오! 어!
어, 어.
다 한눈에 볼 수 있대요. 이
와!
어, 평창 동계올림픽.
장소가. 네.
오! 야, 이거 경치는 정말.
장난 아니죠.
어, 이거 찍어야 돼. 언제 이거 우리가 올라겠어.
아, 그러니까요. 다 같이 안녕.
안녕.
안녕. 아, 구름이 갑자기 이렇게 날씨가 왜 이래?
어, 가.
해봐, 천 미터가 넘으니까, 천백이 넘으니까.
아, 근데 양락 씨 큰일 났어.
기온 차이가 그냥.
빨리 가서.
아, 그만해 좀, 그만해 좀. 지겨워. 아유.
아유, 그렇다고 삐지냐? 아, 무서워. 어, 무서워. 빨리 가.
마지막 감자. 마지막까지 다 깎았습니다. 와, 끝났다. 그래요.
비가 오는데, 해, 비가 오는데, 천년 주목 스키.
야, 이거, 이거,
아, 여기가 해발 천 미터 이상에서 자, 자란 그 주목나무 아세요?
어, 주목나무.
오, 주목나무.
그걸, 그걸 테마로 만든 숲길이래요.
아, 어머 세상에.
우와.
야, 아름다워. 와, very beautiful. 오,
아, 이거, 이런 거는 진짜 천년 돼 가지고 썩었나 보다.
오,
아.
그런가 보다.
어, 이게 천년 된 거야? 천팔, 천팔백 년?
어우, 아직 살아있어.
이거 도토리 나무인데?
우와, 어떻게 나무 보고 딱 아시네요.
달지? 이건 단풍나무. 이건 벚꽃나무. 와, 멋있다. 할아빠, 큰일 났어.
어.
빨리 저기 음식 준비해야 되는데.
그냥 그만하네. 아유, 그만해.
우리 빨리 가요, 빨리
음식?
아유,
가요.
아유.
아유.